우리는 상식 문제를 통해 일반적으로 알려진 정보나 지식을 습득하여 대화의 폭을 넓힐 수 있으며 문제 해결 능력 및 자신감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햇빛이나 달빛이 비치어 반짝이는 잔물결을 뜻하는 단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윤슬. 귤 과육에 붙어있는 하얀 그물 모양의 껍질을 뜻하는 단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귤락. 거적이나 새끼 따위로 짐을 꾸려 포장함 또는 그 짐을 뜻하는 단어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곤포. 이천십육 년 시월 긴급 신고전화 통합 서비스가 시행되면서 국민 안전과 관련된 스물한 개의 신고전화가 세 개 번호로 통합되었습니다. 통합된 신고전화 번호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일일구. 정답은 일일이. 정답은 일일공. 다음 도의 이름은 해당 지역을 대표하는 두 도시의 앞 글자에서 유래했습니다. 두 도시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강릉, 원주. 정답은 충주, 청주. 정답은 전주, 나주. 정답은 경주, 상주. 태양년을 태양의 환경에 따라 이십사 등분한 기후의 표준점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절기. 봄의 시작을 알리는 시기를 뜻하는 절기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입춘. 눈과 얼음이 녹고 싹이 트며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시기를 뜻하는 절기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우수. 동물들이나 개구리 등이 겨울잠에서 깨어나 움직이기 시작하는 시기를 뜻하는 절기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경칩. 일 년 중 낮이 가장 긴 시기를 뜻하는 절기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하지. 작은 더위로 더위가 시작되는 시기를 뜻하는 절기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소서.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시기를 뜻하는 절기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입하. 까끄라기 곡식을 심기에 적합한 시기를 뜻하는 절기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망종. 큰 더위로 일 년 중 가장 더운 시기를 뜻하는 절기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대서. 음력으로 설날이 지나고 한 해 첫 보름달이 뜨는 음력 일월 십오일은 무슨 날인가요? 정답은 정월대보름. 윷놀이의 도, 개, 걸, 윷, 모 중 윷을 상징하는 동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소. 까마귀와 까치가 칠월 칠석에 견우와 직녀를 만나게 해주기 위해 만든 다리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오작교. 전래동화 콩쥐팥쥐에서 밑빠진 독을 막아준 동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두꺼비. 정월 대보름날에 차려 먹는 절식 중 부스럼이 생기지 말라는 의미로 먹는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부럼. 대한민국 오천 원권에 그려진 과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수박. 다섯 손가락 중 가운데 손가락은 중지라고 합니다. 새끼손가락의 명칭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소지. 김을 표시하는 단위는 톳입니다. 그렇다면 한 톳은 김 몇 장을 의미하나요? 정답은 백 장. 대한민국의 국제 전화번호는 몇 번일까요? 정답은 팔십이. 대한민국 군대의 계급 순서가 제대로 나열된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이병, 일병, 상병, 병장. 일상생활 중 이도 저도 못하는 상황이나 좋지 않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사용되는 골치 아프다 또는 아이고, 골치야에서 골치는 무엇을 의미하나요? 정답은 머리. 우리나라는 몇 개의 광역시가 있을까요?
정답은 여섯 개. 독도는 행정구역상 우리나라의 어디에 속하나요? 정답은 경상북도. 다음 중 뿌리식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우엉. 전통적인 방법으로 술을 빚는 데 쓰는 당화제이자 발효제인 이것은 밀이나 찐콩 등의 곡류를 띄워 곰팡이를 번식시켜 만듭니다. 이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누룩. 대한민국 최초 남극 과학기지로 알려진 기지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세종과학기지. 제주도는 삼다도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삼다에 해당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여자, 바람, 돌. 우리나라 국보 일 호 국가유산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숭례문. 우리나라 보물 일 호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흥인지문. 보건용 마스크의 입자 차단 성능을 나타내는 케이에프 팔십, 케이에프 구십사와 같은 표기에서 케이에프는 무엇의 약자인가요? 정답은 코리아 필터. 이미 알고 있는 개념이나 대상에 대해 설명을 요구받았을 때 이를 연상하는 데 성공하면서도 언어로 정확하게 표현하지 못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설단현상. 마라톤 경주의 풀코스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가요? 정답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올림픽 경기는 몇 년마다 열리나요? 정답은 사 년. 인간과 가장 유사한 디엔에이를 가진 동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침팬지. 포유류 중 가장 느린 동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나무늘보. 배드민턴 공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셔틀콕. 고온의 물이 저온의 물보다 빠르게 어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음펜바 효과. 인간의 염색체 수는 몇 개인가요?
정답은 마흔여섯 개. 전류를 측정하는 단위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암페어. 대한민국의 주민등록번호 앞자리는 무엇을 의미하나요? 정답은 생년월일. 테니스, 배구, 탁구 등에서 승패를 결정하는 마지막 한 점을 남겨놓고 동점을 이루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듀스. 물티슈는 영어로 무엇인가요? 정답은 wet tissue. 인터넷상 축약어인 티엠아이에서 I는 무엇을 의미하나요? 정답은 information. 영어 아이디케이는 무엇의 줄임말인가요? 정답은 I don't know. 경제 용어 중 지디피는 무엇의 약자인가요? 정답은 Gross Domestic Product. 이메일의 E는 무엇의 약자일까요? 정답은 Electronic. 연극, 뮤지컬, 오페라, 음악회 등의 공연이 끝나고 난 후 관객이 찬사의 표현으로 환호성과 박수를 보내 퇴장했던 출연진들이 다시 나와 관객들과 인사를 나누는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커튼콜. 태양계에서 태양 다음으로 가장 큰 행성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목성. 지구 표면은 약 몇 퍼센트의 물로 덮여 있을까요? 정답은 약 칠십 퍼센트. 로미오와 줄리엣, 햄릿 등 인간의 내면을 통찰한 걸작들을 남긴 잉글랜드의 극작가이자 시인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윌리엄 셰익스피어. 기원전 칠십삼 년부터 이 년 동안 노예들을 이끌고 반로마 공화정 항쟁을 지도한 노예 검투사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스파르타쿠스. 해발 팔천팔백사십팔 점 팔육 미터의 산으로 히말라야 산맥의 최고봉이며 지구에서 가장 높은 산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에베레스트.
To a world so sweet,
프로토콜 스위트를 기반으로 하여 전 세계적으로 연결되는 컴퓨터 네트워크 통신망을 일컫는 말은 무엇인가요?
stories of a thousand told.
정답은 인터넷.
Harmony in every
천이백오십 년부터 천오백 년 사이 폴리네시아 동부 칠레 이스터섬에서 라파누이족에 의해 조각된 사람 얼굴 모양의 석상은 무엇인가요?
When the world moves too fast, take a breath and make
정답은 모아이 석상.
every note guiding
호주에서 가장 널리 재배되며 코알라의 주 먹이인 쌍떡잎식물의 상록교목은 무엇인가요?
your soul. Let it take you, make you whole. Every
정답은 유칼립투스.
leads you to a world
사람의 머리에 사자의 몸을 가진 고대 오리엔트 신화 속 상상의 동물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스핑크스. 홍채 세포의 디엔에이 이상으로 양쪽 눈의 색깔이 다른 현상을 일컫는 의학용어는 무엇인가요?
Every moment, every beat leads you to a world so sweet.
정답은 Odd eye. 근래에는 최후의 보루 혹은 최후의 수단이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말로서 프랑스가 나치 독일의 침략을 저지하기 위해 천구백이십칠 년부터 천구백삼십육 년까지 만든 대형 요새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마지노선. 세계적 베스트셀러인 해리포터 시리즈를 집필한 영국 작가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Magic warm my hands.
정답은 제이케이 롤링. 영국의 제칠십일 대 최초의 여성 총리로 철의 여인이라고 불리며 신자유주의를 기반으로 전체적인 경제 성장률을 회복시키고 인플레이션을 해소한 인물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Chase away the fear. Every step a dance in
정답은 마거릿 힐더 대처.
so sublime.
세미콜론이라고 불리는 문장부호는 무엇인가요?
Let it take you, make you whole. Every moment, every leads you to a world so sweet.
정답은 재미있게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지식마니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성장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어 앞으로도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In every glance,
천팔백육십일 년 김정호가 제작한 한반도의 지도는 무엇인가요?
When the world moves too
정답은 대동여지도.
make it last.
모나리자가 소장되어 있는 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박물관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Understand, feel the rhythm in your soul.
정답은 루브르 박물관.
Every moment,
피아노 곡 엘리제를 위하여를 작곡한 작곡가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베토벤. 높이 오십오 미터의 종탑인 피사의 사탑은 어느 국가에 있나요?
Feel the rhythm in your soul. Let it take you, make you whole.
정답은 이탈리아.
Every moment, every beat leads you to a world so sweet.
볼링에서 첫 투구의 핀을 모두 쓰러뜨리지 못하고 다음 투구에 남은 핀을 모두 처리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스페어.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는 어디인가요? 정답은 바티칸 시국. 소리의 세기를 나타내는 단위는 무엇인가요?
Whisper good morning. Cup of magic warm my hands.
정답은 데시벨. 서양 음악의 아버지로 불리며 역사상 최고의 음악가로 꼽히는 신성 로마 제국 태생의 바로크 시대 작곡가는 누구인가요?
Cities hum a solemn symphony. Here I stand, where dreams expand.
정답은 바흐.
Notes of life play in my ear.
오페라 사십육 작품과 오라토리오 이십삼 작품 등을 남기며 서양 음악의 어머니라고 불리는 바로크 음악의 거장은 누구인가요?
Melodies chase away the fear. Every step a dance in time. Life's improv, it's so sublime. Feel the rhythm in your soul. Let it take you, make you whole.
정답은 핸델.
Every moment, every beat leads you to a world so sweet.
소설 어린 왕자 속 어린 왕자가 살고 있던 소행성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Street lights glimmer soft and gold.
정답은 비 육일이.
Stories of a thousand told. Harmony in every glance.